안녕하십니까. 중고차 현명한 가격에 판매하는 자동차 정비기사 차돌이김영수 인사드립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이 있습니다. 바로 제 뒤에 있는 그랜드스타렉스5밴 5명 탈 수 있고 뒤에는 적재함을 실을 수 있는데 이 차 판매 가격이 시세 대비 보통 시세는 1200에서 1300만 하는데 사고가 좀 있습니다. 우측 사고가 있는 관계로 판매 가격 990만원에 판매해 드리고자 합니다. 가격 한번 충분히 비교해 보시고 이 차의 성능을 말씀드리면 LPG로서 사업용에 엄청 적합합니다. LPG 차량이고요. 앞 타이어 트레드, 뒤 타이어 트레드 아주 아주 양호합니다. 2017년식이고요. LPG 5인승 사업용으로 적극적으로 추천해 드리는 바입니다. 주행거리는 19만 8천 킬로 탔습니다. 근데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인승 밴이고요. 뒷좌석도 이렇게 넉넉합니다. 뒤에는 넓은 큰 짐을 실을 수 있고요. 무엇보다도 엔진 관리 상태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차돌이 김영수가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랙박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모두 신제품으로 교환해 두었습니다. 내비게이션 신제품입니다. 후방 카메라 아주 선명하죠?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짜잔, 이렇게 정숙한 LPG 차량, 주행거리는 19만 8,300km에 가깝지만 이 차 성능 아주 아주 좋습니다. 구입하신 후에 30만 킬로가 되어도 이 차 아주 유지를 잘 할 것이고요. 매연 등급으로서는 3등급입니다. 그래서 뭐 배출가스 저감이라든가 매연으로 인해서 클레임 받는 일은 없을 겁니다. 외관 한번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랜드스타렉스 5인승 밴 판매 가격 990만원입니다. 뒤 트렁크 아주 깔끔하죠? 이 차 정수기 하시던 분이 타셨어요. 그래서 사업용으로도 아주 좋고요. 별도로 짐을 싣고 운행하실 때도 아주 적합한 차량입니다. 즐거운 저녁 되시고요. 스타렉스 외에 다른 차 문의해 주시면 제가 차돌이 김영수가 정성을 다해서 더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심으로 고맙습니다.